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조합장 김영철입니다. 최근 DL 직원들이 특정 단체를 찾아가 사실을 왜곡했습니다. 그러나 정작 핵심인 7차안에 왜 필요한가, 6차안은 왜 안 된다는 주장을 하는가 라는 질문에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말할 수 없다, 새로운 집행부가 생기면 논의할 수 있다라는 식의 책임 회피성 발언을 했습니다. DL이 설명하지 못한 7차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6차안이나 7차안이라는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조합의 권리를 지키느냐 아니면 DL이 통째로 넘기느냐의 문제입니다. 그럼 제6조 핵심 통제권 삭제입니다. 6차안에는 두 가지 중요한 장치가 있습니다. 첫째, DL 공사비 산출 내역서 제출입니다. 조합 승인 후 대가 지급 기준입니다. 조합이 공사비 검증 필요 서류 요청입니다. DL 제출 의무가 있습니다. 이 두 조항은 공사비를 지급하는 기준이고 검증할 수 있는 최소한 권리입니다. 그러나 7차안은 이 두 가지 조항을 통째로 삭제했습니다. 이것은 곧 앞으로 DL의 공사비를 얼마라고 주장하든 조합이 검증할 근거가 사라진다는 뜻입니다. 이게 협상입니까? 이건 조합의 눈과 손을 묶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제8조 증빙서류 제출 의무 삭제입니다. 계약금액 조정 청구 시 보완 요구 가능. 청구 내용이 요구를 충족하지 않거나 증빙 서류가 첨부되지 않은 경우 반송이 가능합니다. 2주기간 내 이주 완료했으나 DL이 7착공 지연한 경우 계약금액 조정 요청 불가입니다. DL이 계약금 조정을 청구했으나 증빙서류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 조합은 보완을 요구하거나 반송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7차 안에는 이 모든 내용이 삭제했습니다. 계약금액 조정을 청구할 때 당연히 증빙서류를 제출해야 함에도 이런 의무조차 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제9조 착공일 통제권 박탈입니다. 6차 안에는 철거 즉시 착공이라는 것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나 7차안은 이렇게 바뀝니다. DL이 정해 통지하는 날로. 이건 명백합니다. 착공 시점, 연장 여부, 중단 여부를 DL이 마음대로 정하겠다는 것입니다. 조합이 아무리 빨리 준비해도 DL이 아직 아니다 하면 끝입니다.
사업 지연의 모든 피해는 조합과 조합원이 감당해야 되는 구조입니다. 제13조 의도적으로 조합이 의무 위반을 저지르게 만드는 조항입니다. 6차 안에는 이주비 대여일로부터 12개월 이내 이주 완료입니다. 7차 안에는 기존 이주비 최소 인출일로부터 4개월 이내로 단축되어 있습니다. 조합 의무를 위반하도록 만든 의도적인 내용입니다. 4개월 안에 수백 세대가 이주를 끝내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현실적으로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4개월 넘기면 조합이 이주 지연을 한 것으로 처리되고 조합의 귀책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계약 해지 사유가 발생하고 총공사비의 10% 플러스 별도 손해까지 DL이 청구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함정입니다. 제10조 12개월에서 4개월 또다시 불가능한 조건입니다. 6차 안에는 총회 후 12개월 이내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7차 안에는 총회 후 4개월 이내로 관리처분 인가를 받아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4개월 내에 인가가 가능한가요? 불가능합니다. 공람 및 의견 청취가 30일, 타당성 검증 시 60일, 결정고시 30일 등 법정 최소 기간만 4개월 걸립니다. 조합 내부 절차, 행정기관 처리 속도, 타당성 검증 과정, 조합원 의견 등 실제 훨씬 더 긴 시간이 소요됩니다. 불가능한 조건을 넣어놓고 못했으니 조합의 의무 위반으로 몰아갈 수 있습니다. 그 뒤에는 계약 해지, 손해배상, 조합원 재산 채권 청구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조건, 조합의 파산 구조입니다. 제21조 합의라는 말의 함정입니다. 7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분양 시기, 분양 가격, 분양 방법도 합으로 되어 있습니다. 겉으로는 합리적으로 들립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DL이 승낙하지 않으면 어떤 진행도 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골든타임을 제외해 제한에 선정되었으나 분양 시기는 DL이 결정하는 것이고 조합은 분양가와 일반 분양가가 모두 DL이 결정한다면 조합이 주인이 아닌 DL이 주인인 사업이 됩니다. 제22조 일반 분양가 상향, 분양가 폭탄입니다. 6차안 자녀분은 일반 분양, 분담금 12개월 유예, 7차안에는 자녀분은 조합원 분양가를 참작해 일반 분양, 여기서 조합원 분양가 참작이 문제입니다. 조합원 분양가를 참작하겠다는 것은 조합원 분양가와 비슷한 수준으로 일반 분양가를 정하겠다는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DL이 원하는 대로 계약서 바꿔줬더니 이제 일반 분양가를 낮추라는 구서모구역, 조합원 분양가와 일반 분양가를 비슷하게 정했는데 2년째 착공하지 않는 반여모구역, 일반 분양가를 갈등을 겪은 신모구역 등 DL은 여러 구역에서 일반 분양가를 낮추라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 분양가가 적정 분양가가 이하로 내려가면 사업성이 떨어져 결국 조합원 분담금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이것은 명백한 구조입니다. 제23조 골든타임 삭제, 조합원 선택권 삭제입니다. 6차에는 분양 시기 합의 후 결정 골든타임, 미분양 시 현물상계. 7차 삭제, 선정 조건이었던 골든타임 분양가, 미분양 현물 상계를 삭제하겠다는 것은 조합의 사업 이익에는 관심이 없고 아무 리스크 없이 공사비만 빨리 가져가겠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미분양 시 자동으로 분양 촉진비를 DL이 사용하겠다는 것입니다. 조합은 선택의 여지도 없이 미분양 처분 권한까지 DL이 즉시 위임해야 합니다. 조합은 자산가치 증대는 나 알 바 아니라는 태도로 선정 시 신의를 무참히 저버리는 것이며 모든 위협은 조합이 지고 모든 권리는 DL이 가져가겠다는 것입니다. 신의 없는 회사와 사업 추진은 사업 성공 가능성을 낮추는 것이고 그 피해는 조합원에게 고스란히 돌아갈 것입니다. 오늘은 제23조까지만 설명드리고 내일부터는 28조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